복대리는 언제나 임의대리인입니다. 음. 대리인이 선임하죠. 대리인이 선임을 하고, 음. 어떻게 선임하는가 하면 본인의 이름으로가 아니고 자기의 이름으로 음. 선임을 하는데요. 선임되고 나면 본인의 대리인입니다. 개념이 항상 제일 중요해요. 옳은 거 찾아라. 복대리는 대리인에 의한 수권행위 철회에 의하여. 수권행위 철회하면 대리권 소멸합니다. 일 번이 답이네요. 예. 이렇게 간단하게 요걸 알고 있으면 되죠. 임의대리니까 수권행위 철회, 기초적 내부관계 종료. 어. 법정대리는 본인 승낙이 있거나 부득이한 사유가 있는 때가 아니면 복대리는 선임하지 못한다. 본인 승낙이 있거나 부득이한 때가, 부득이한 사유가 있는 때가 아니면 요거는 임의대리인 때 하는 말이고요. 음. 임의대리는 본인의 지명이 없이, 벌써 지명 없이 하면 틀린 말입니다. 지명에 의하여 이렇게 가야 돼요. 음. 복대리인 선임한 경우 부득이 말고 본인에게 통지나 해임을 태만한 때가 아니면 책임 없다. 뒷말은 많은데 본인 지명에 의한 경우라 해야 됩니다. 없이가 틀린 거죠. 음. 복대리인이 본인을 위한 것임을 표시하지 아니한 때 현명하지 않았다 이 말이거든요. 어. 현명하지 않았다. 현명하지 않으면 대리행위는 자기를 위한 것으로 본다. 자기를 위한 것으로 본다. 원칙. 예, 자기를 위한 것으로 본다. 대리인을 위한 것으로 본다가 아니라 자기를 위한 것으로 본다. 예. 복대리인 들어가야죠. 대리인이 아니고. 예, 복대리인이 선임되면 대리인의 대리권 소멸한다. 소멸하지 않습니다. 예. 복대리는 개념이 항상 중요합니다. 표현대리도 가능하고요. 자, 이십이 번 표현대리입니다. 옳지 않은 것. 음. 권한 넘은 표현대리인지 판단할 때 정당한 이유 유무, 어, 대리 행위시 기준입니다. 맞습니다. 예, 꼭 기억해야 되죠. 음. 권한을 넘은 표현대리에서 기본 대리권 내용이 되는 행위와 표현대리 행위가 반드시 같은, 반드시 같은 종류 것이어야 한다. 요게 틀린 거죠. 음. 동종 유사할 필요 없다. 음. 동종 같은 종류 아니라도 되고요. 비슷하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다른 종류라도 상관없다. 이종이라도 무방하다. 음. 대표적인 것이 등기 신청 대리권. 등기 신청 대리권을 가지고 사법상 대물변제 행위를 했다. 대물변제를 했다. 이 사건이거든요.